네, 3단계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자, 문제 먼저 읽어보겠습니다. 수직선 위에서 마이너스 7을 나타내는 점을 A라고 하고 3을 나타내는 점을 B라고 하자. 이때 A와 B 한가운데에 있는 점을 M이라고 할 때 점 M이 나타내는 수를 구하여라. 중점을 보통 우리가 M이라고 표현하는데요. 이때 M은 midpoint의 줄임말이 됩니다. 네, 상식으로 알고 있으세요. 자, 이때 점 M이 나타내는 수가 무엇이 될까요? 자, 수직선을 그려봐야 될 것 같아요. 한번 수직선 그려보죠. 수직선을 그리고 나서 중간에 기준점이 되는 걸 0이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A라는 점 먼저 나타내 볼까요? 수직선 위에서 마이너스 7. 마이너스 7은 0보다 왼쪽에 있겠죠? 이 점을 우리가 A라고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B라는 점은요, 3을 나타낸대요. 좀 더 0에 가깝게 있겠네요. 자, 이 점을 B라고 하겠습니다. 자, 그랬을 때 A와 B의 한가운데 있는 점을 찾으라고 했는데요. 그러려면 마이너스 7과 3이 얼마만큼 떨어져 있는지부터 구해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한번 찾아보면 3은 0으로부터 3칸만큼 떨어져 있겠죠? 자, 그리고 마이너스 7은 0으로부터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7칸만큼 떨어져 있을 것입니다. 따라서 0에서 마이너스 7까지 7칸, 그리고 0에서 3까지 3칸. 그럼 총 몇 칸이 떨어져 있다는 것 알 수 있겠죠? 네, 아, 총 10칸만큼 떨어져 있다. 따라서 이 사이의 거리는 10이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한가운데 있는 점이라고 했으니까 양쪽으로부터 몇 칸씩? 그렇죠. 2분의 10칸인 5칸씩 떨어져 있는 점을 찾으면 그 점이 바로 M을 나타내는 점이 되겠네요. 자, 이해가 잘 되시나요? 자, 그럼 색깔 바꿔서 우리가 한번 다시 한번 표현해 볼게요. 자, 점 M을 찾기 위해서 마이너스 7에서 5칸만큼 가겠습니다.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다섯 칸. 아, 그래서 이 점이 점 M이 된다라는 걸 알 수 있고요. 자, 확인하는 의미로 3에서 왼쪽으로 또 5칸 가볼게요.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다섯 칸. 아, 우리가 이 점을 잘 찾았네요. 그럼 이 점이 나타내는 수는 얼마가 될까요?
자, 한 칸 먼저 가면 마이너스 6, 마이너스 5, 마이너스 4, 마이너스 3, 마이너스 2가 된다라는 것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음수의 연산까지도 배우게 되면 더 쉽게 계산할 수 있겠지만 지금은 우리가 수직선을 가지고 점 M을 찾아봤습니다.